이렇게 이십 년을 발전해오고 도전해올 수 있었던 것의 가장 중요한 힘은 파트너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말로만 여러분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기가 부족해서 어, 오늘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.
진짜 선물 준비하겠습니다.
이십 년 동안 이걸 이루어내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힘이 어, 사람의 힘이고 그게 삼육오엠씨 파트너 여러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진심으로. 물론 이제 진심을 전달하는 거에는 마음으로 전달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, 그거에 더불어 가지고 어, 눈에 보이는 것도 같이 전달을 해야지만 진짜 전달이 잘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스무 살 때 못 받았던 장미꽃이랑 향수 이렇게 이십 주년에 받게 되어서 기분 너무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선물을 받게 돼서 너무 좋아요. 제가 삼육오엠씨를 다니는 게 더 보람차고 앞으로도 더 삼육오엠씨의 발전이 되는 사원이 되고 싶다고 느꼈습니다.
이십 주년 너무 축하하고 삼십 주년, 사십 주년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우리 모두 어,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하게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삼육오엠씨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!